이낙을 잘 가려져요.
요렇게 넣는 건데 한번 해볼 거야. 그치?
내가 더 콩이 비주얼이 영 아닌데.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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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박음질 두 땀을 하고 한 땀, 요걸 한 땀 하는 거야.
요 팥이에요. 네. 제주도가 콩이 또 뭐 잘 된 농사는 하는데.
네, 오늘은 거창 여성 농민회에서 주최하고 있는 제5회 우리 거창 토종한마당 나와봤습니다. 이 토종콩을 전시하고 있는데요. 또 여기 특별한 행사가 있는데 우리 토종 단장님 모시고 한번 얘기 들어볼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금 여기 콩이 많이 있는데 이건 뭔가요?
네. 콩 이제 여러 콩들이 나와 있는데 오늘 대표적으로 좀 특색 있는 콩들만 8가지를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네네. 아, 네. 이게 지금 콩을 시식도 해보는 자리라고 하셨는데 직접 맛을 볼 수도 있다고 합니다.
그렇죠. 네. 네, 네. 네, 한번 드셔보시고
네, 네. 저는 요 노란색 콩, 아, 네.
요거 호래비 밤콩입니다. 큰 콩은.
네, 호래비 밤콩이라고 합니다.
네.
진짜 약간 콩에서 단맛이 나면서 굉장히 고소하네요.
네네. 그래서 밤콩이라고 하고요.
또 있네요.
네, 그는 거창 지역에서 수집된 파란 콩으로 이제 메주도 이용하지만 여러 가지 콩고물이라든지 두부나 이렇게 많이 이용되는 단맛이 나는 콩입니다.
아, 네네. 아, 그렇네요.
네.
아까 콩은 되게 고소한 맛이었다면 얘는 살짝 단맛도 나는데 콩이 이렇게 색깔도 다르지만 맛도 조금씩 다 다른 것 같아서 굉장히 오늘 콩의 새로운 모습을 또 알게 됐습니다. 이 토종콩의 이름은 어떻게 지어지나요?
네. 네. 토종콩의 이름은 주로 이제 농민이 농사 짓다가 이렇게 특색이, 콩의 특색이라든지 작물의 특성을 보고 이렇게 주로 짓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나를 심어도 가지가 이렇게 크게 벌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씩 심는다고 해서 호래비 밤콩이라고 그렇게 유래가 됐다고 전해지고 있어요.
네. 아,
그래서 선비가 붓글씨를 쓰다가 먹물 묻은 손으로 잡았다 해가지고 선비잡이콩.
네네네.
요렇게 이제 네.
오늘 이 행사 어떤 행사인지 짧게 소개도 해주세요.
됐죠. 벌써 5회가 됐네요. 그때부터 이제 지역에서 이런 콩이나 뭐 다른 작물들을 많이 알리고자 이런 행사를 해마다 개최하고 있습니다.
네. 너무 추운 날 먹기 딱 좋게 따뜻하고 맛있습니다. 네, 바느질 지금 배워가지고 하고 있어요.
그건 뭐야?
만들기.
뭐 만드는 거예요?
어, 눈에다 이렇게 씌우는 거. 얼음.
눈 마사지 팩이야?
어.